삼백오십오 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체 집합에서의 두 조건 피큐의 진리집합을 각각 large 피큐라고 하자. 음, 그래. 그리고 집합 피큐의 벤 다이어그램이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다음 중 옳은 거를 골라라 라고 하죠. 음, 이거는 별거 없지. 음, 뭔데? 일 번부터 볼게요. 이 말이 참이야. 그러면 P가 Q에 포함된다 라는 거죠. 음, 그치? 반대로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라고 주장을 한다면 집합 P는 집합 Q를 포함하고 있다 라는 말과 같죠. 근데 그림과 반대되네. 그러니까 일 번, 이 번은 아니었다. 다음 오 번부터 볼까요? 필요 충분 조건이라는 거는 A가 B를 포함하고 반대로 A는 B에 포함된다라는 거니까 두 개가 같다라는 말을 하는 거고, 여기서 봐주면 집합 P랑 Q의 여집합이랑 똑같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말도 안 되지. 음, 오 번은 탈락. 답은 요 둘 중 하나일 거고, 이거 봐주면 P는 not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래. 이거를 집합으로 바꿔주면 집합 P는 Q의 여집합에 포함이 된다라는 얘기죠. 음, 아래 것도 바꾸고 가면 이거는 반대겠네. P는 Q의 여집합을 포함한다 했고, 그림으로 봐주면 이거죠. 음, P는 Q의 여집합에 포함이 되니까요. 음, 정답은 삼 번이었고, 음, 이런 건 별거 없었다. 그냥 그림으로 확인.